안녕하세요. 문어발의 김정호입니다. 오늘 그깟 공놀이가 다룰 주제는 바로 2020 시즌 K리그에 대한 얘기인데요. 한국프로축구연맹은 이번 코로나19 사태가 심각 단계로 접어들면서 2월 29일로 예정되었던 프로축구 개막을 연기했습니다. 구단, 선수, 팬들의 안전을 위한 선택이었는데요. 이렇다 보니까 언제쯤 K리그가 개막할 수 있을지 미지수입니다. 저도 올 시즌 개막을 참 기다리고 있던 사람으로서 코로나가 참 밉더라고요. 그래서 빠른 시일 내에 코로나가 진정되고 리그가 개막했으면 하는 마음에서 준비한 컨텐츠는 바로 우승과 강등 사이입니다. 올 시즌 우승 기대팀 3팀과 강등 우려팀 3팀을 한번 뽑아서 얘기를 나눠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첫 번째 우승 예상팀 전북현대부터 얘기를 나눠보도록 하겠습니다. 지난 시즌 극적인 역전 우승을 거둔 전북은 이번 시즌 리그 4연패를 노리고 있습니다. 지난 시즌 리그 MVP인 김보경을 시작으로 오반석, 구자룡, 쿠니모토, 이수빈, 벨트비크, 무릴로 등을 영입하면서 공수를 두루 두텁게 했습니다. 하지만 그만큼 전력 이탈도 많았습니다. 문선민, 로페즈, 권경원, 신형민 등 팀 내 주축 선수들이 이적을 했습니다. 그러다 보니 자연스럽게 새로 들어온 선수들이 팀에 얼마나 빨리 적응하고 자리를 메꾸느냐에 초점이 맞춰져 있는 것 같습니다. 또 모라이스 감독의 2년 차인 만큼 작년보다는 확실히 리그에 적응된 모습을 보여줘야 하는데 전북현대가 유력한 우승 후보가 되기 위해서는 좀 더 완성된 모습을 보여줄 필요가 있을 것 같습니다. 두 번째 우승 예상팀은 울산현대입니다. 울산현대도 마찬가지로 김보경, 김승규, 강민수, 믹스, 황일수, 박용우 등의 주축 멤버의 빈자리를 국대급 스쿼드로 보강하면서 작년에 우승을 눈앞에 놓친 아쉬움을 만회하기 위한 준비를 했습니다. 이청용을 시작으로 윤빛가람, 조현우, 정승현, 김기희 등을 영입해 공수를 골고루 보강했어요. 그리고 이동경이 MSL을 가지 않고 잔류하면서 더욱 울산의 우승을 점칠 수 있게 했습니다. 하지만 선수단이 많이 바뀐 만큼 서로의 손발을 얼마나 맞추는가가 올 시즌 성패를 결정질 것 같아요. 이렇게 되면 팀을 맡은 지 오래됐지만 팬들 사이에서 반신반의한 김도훈 감독의 지도력을 확실히 볼 수 있는 시즌이 될 것 같습니다. 세 번째는 강원FC입니다. 사실 이 부분에서는 의문을 가지시는 분들이 계실 수도 있겠지만 약간의 팬심을 더해서 결정했습니다. 베테랑 멤버였던 정조국, 발렌티노스, 김호준 등을 떠나보냈지만 고무열, 김승대, 임채민, 이범수, 신세계 등 K리그의 알짜 멤버들을 보강했습니다. 그러면서 이번 시즌 병수볼을 더욱더 기대하게 만들었죠. 김병수 감독도 이제 2년차 감독으로 작년 시즌 막판 선수단의 체력 저하와 부상으로 전술을 제대로 펼치지 못했던 것에 대한 영입 행보로 보입니다. 병수볼의 핵심인 수비력과 활동량 많은 공격진을 영입한 강원의 올 시즌이 기대됩니다.
하지만 올 시즌 외국인 선수를 나카자토만 기용하는 것에 대해 과연 국내 선수만으로 팀을 구성했을 때 타 팀의 외국인 선수와 경쟁을 이겨낼 수 있을지에 대한 의문이 듭니다. 자, 다음으로는 강등권 세 팀을 살펴볼 텐데요. 자, 강등권 첫 번째 팀 수원 삼성입니다. 사실 이 부분에 대해서도 굉장히 논쟁이 많은 부분일 수도 있겠지만 한번 얘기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타가트와 홍철이 잔류를 결정했고 김민우가 수원으로 돌아왔습니다. 하지만 구자룡, 신세계, 전세진 등이 팀을 떠나고 비시즌 동안 김현욱, 백성동 등과의 접촉을 해봤지만 타팀과의 경쟁에서 우위를 점하지 못하는 모습을 보였습니다. 이런 선수 영입에 대한 문제뿐만 아니라 이임생 감독의 지도력에 대한 의문이 날이 갈수록 늘어가는 상황인데, FA컵을 우승했음에도 불구하고 하위 스플릿에 그쳤던 지난 시즌과 같은 모습을 보여준다면 팬들의 실망감과 함께 팀의 잔류를 걱정해야 할 수도 있을 것 같습니다. 자, 두 번째는 성남FC입니다. 우선 김남일 감독의 첫 번째 감독 데뷔인 만큼 아직 김남일 감독의 지도력이 의문부호가 있는 것이 사실입니다. 양동현, 권순형, 임선영 등 다양한 선수를 영입했지만 지난 시즌 안정적인 성남의 수비를 담당했던 임채민과 김동준의 이탈은 수비 축구를 하던 성남의 중심이 빠진 것이나 다름이 없습니다. 김남일 감독이 작년과 같은 수비 축구가 아닌 이젠 공격 축구를 하겠다고 밝혔지만 잔류가 목적인 성남 입장에서 과연 팀 컬러를 혁신적으로 바꿀 수 있을지는 잘 모르겠습니다. 강등 예상팀 세 번째 인천 유나이티드입니다. K리그의 대표적인 잔류왕이라고 불리는 인천입니다. 잔류왕이라는 것은 어쨌든 항상 강등권의 위치에서 고군분투한다는 말이겠죠. 지난 시즌 유상철 감독이 건강상의 문제로 팀을 떠나고 이번 시즌 임완섭 감독이 새로 부임을 했습니다. 문지환, 송시우 등이 팀에 합류했고 무고사를 잡은 것이 인천으로서 큰 수확이 될 것 같아요. 하지만 지난 시즌과 크게 달라지지 않은 선수단 구성이기 때문에 과연 올 시즌 다른 모습을 보여줄 수 있을까라는 생각이 듭니다. 임완섭 감독의 특유의 탄탄한 수비 축구가 얼마나 효과를 보느냐가 관건이 될 것 같습니다. 자, 이렇게 2020년 K리그 우승권과 강등권에 대해서 프리뷰 해봤습니다. 이렇게 얘기를 하다 보니까 더욱 얼른 K리그를 보고 싶어 하는 마음이 더 드네요. 그러기 위해서는 빠른 시일 내에 코로나19 사태가 진정되기를 진심으로 바랍니다. 오늘 그깟 공놀이는 여기까지고요. 이 영상이 좋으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그럼 다음에도 더 재미있고 흥미로운 스포츠 소식으로 찾아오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모두 안녕!